오늘 이제 권성동이 피의자로 소환이 돼요. 통일교의 윤영호 본부장한테 정치자금법 위반이죠. 돈을 받은 혐의인데, 근데 저는 오늘 조사 받으면서 그게 좀 드러나지 않을까 싶은데 왜 계속 언론이 큰 거 한 장을 1억으로 쓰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신인규 대표님, 큰 거 한 장 1억일까요?
그러니까 이제 통일교의 재력이나 당시 대선을 앞두고 있었던 시점을 비춰보면은 큰 거 한 장, 뭐 1억일 수가 있겠습니까? 좀 더 큰 금액, 뭐 10억이든 100억이든 아마 그 정도로 많이들 좀 생각하시고 의심을 하실 텐데, 오늘 이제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 특검의 소환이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제 국민의힘의 전당대회도 끝났고 본격적으로 이제 국민의힘 인사들, 범보수 인사들에 대한 수사가 이제 가속화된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나 권성동 의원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그 택배기사님에 의해서 그 녹취, 통화 녹취가 드러나가지고 뭐 윤영호 본부장 나오면은 의원님이 190대요 라는 식의 증거인멸을 시도했던 그 정황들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영장 청구는 수순이고 아마 가장 먼저 구속되는 국민의힘 인사가 되지 않을까, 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장윤미 변호사님, 1억이 됐든 10억이 됐든 1억 이상이면 상당히 크죠?
네. 아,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 뇌물죄라는 건 그 돈에 따라서 거의 계단형으로 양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지금 이거는 뇌물입니까? 정치자금법 위반입니까?
이게 동시에 아마 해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1차적으로는 정치자금법 위반, 그러니까 법에 정해져 있는 방식대로 정치자금을 수수하지 않으면 1차적으로 정치자금법 위반, 그 대가관계까지 이어져서 한 단계 더 들어가면 뇌물죄로까지 의율할 수 있는 건데 한 행위가 두 가지 처벌 조항에 다 들어맞을 수는 있는 거고 지금 돈 받았다는 게 매우 명징하게 나와요.
아,
이를테면 2022년도에 1월 달에는 1억 원을 줬다라고 그 통일교 윤영호 씨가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 달 2월에서 3월 달 정도에는 통일교 그 본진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금고는 한학자 씨만 열 수 있다라고 하는데 거기서 큰 거 이 쇼핑백을 줘서 들고 가니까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큰절을 하더라는 거예요. 이거는 지어낼 수 있는 사실관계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뇌물죄에서 공여되는 현금이란 건 꼬리표가 없습니다. 수표랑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명징한 증거들로 그걸 다 유죄를 입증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권성동 의원 가만히 있었습니까? 아니요. 윤영호 씨가 조사받고 나오니까 보좌진 시켜가지고 전화하잖아요. 그러다 탄로 났잖아요. 그 택배기사분이 언론사에 제보해가지고요.
그러니까.
딱 걸린 거예요.
<laughs>
지금도 증거인멸의 혐의가 너무너무 농후한 겁니다. 압수수색했더니 어떻게 나옵니까? 차량에서 차명폰이 나왔어요. 그 차명폰으로 누구랑 통화했습니까? 윤영호 수사받고 있던 때예요. 건진, 통일교랑 가교 역할을 해준 사람입니다. 증거인멸, 도주 우려 매우 농후하고 이건 아마 신병 확보에 거의 100% 들어갈 거라고 보고요. 영장 발부 가능성 본인이 뭐 무죄를 다투겠다고 했지만 쉬워 보이진 않을 겁니다.
뭐 거짓말하면 다 영장 나오던데요, 뭐 지금 뭐 부인하고 있는데.
그렇죠. 다 나올 겁니다.
근데 더군다나 그러면 그런 돈 받아갖고 어디다 썼나 했는데 궁금한 게 아들이 로스쿨 다니는 시절에 그러니까 뭐 돈 벌고 있었겠어요? 그런데 작은 아버지와 여동생과 함께 재건축 추진 아파트를 공동 매입했어요. 지금 이게 막 시가가 30억이 넘는다고 그래요. 어떻게 그런 것을 구할 수 있죠? 그것도 삼촌 집에?
뭐 지금 그리고 그 아들이 그 강남 아파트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실은 누가 봐도 이거 편법 증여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 주진우 국회의원 아들하고 똑같죠. 갑자기 어디선가 이렇게 큰 돈이 생긴 건데 자금 출처에 대한 상세한 조사를 해보면 저는 출처 불명의 돈뭉치가 권성동 의원 아들한테 갔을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 뉴스가 괜히 나온 게 아니라 뭔가 특검의 수사 방향과 맞는 용처가 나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권성동 의원이요, 과거에 강원랜드 특혜 채용 관련해서 정말 증거가 확실한데 무죄 판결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때 법사위원장이었죠. 검찰과 뭔가 모종의 거래가 있었을 거라는 의심이 있었는데 한 번 그렇게 죽을 뻔하고 살아나다 보니까 <clears throat> 겁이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돈을 막 받았다는 의혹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큰 절까지 하고 그리고 이제 아들한테 물려주는 이게 하나의 세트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는 빠져나가지 못한다 확신합니다.
그 아들하고 JTBC가 통화를 했더라고요. 그런데 아들 목소리 들어보니까 참 그 아버지 그 아들이구나 싶은 생각 들던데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그래요? 하여튼 이 재건축 아파트를 사고 또 본인도 그 재건축 아파트에 살고 있나 봐요. 그런데 권성동이 원내대표면서 제일로 국회에서 많이 얘기했던 것이 재건축 활성화였어요. 이건 이해충돌에 걸리는 거 아닙니까?
완전히 걸리죠. 본인들이 민주당의 그런 이해충돌 이슈가 있을 때 어떻게 했는지 보세요. 그 잣대 그대로 한번 대보십시오. 본인이 어떻게 재건축과 관련해서 이해관계가 완전 직접적으로 맞물려 있는데 그거를 의제로 얘기할 수 있습니까? 부끄러운 줄 알아야죠.
그 아들 목소리 준비됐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특별히 말씀드려야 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공인이 아니잖아요.
변호사인가?
그건가요, 전부? 딸랑? <laughs> 예.
아니 근데 저는 권성동 의원 사건은요, 뭐 정치자금법, 뇌물 뭐 다 열어놓고 이제 수사를 특검이 할 텐데 지금까지 제대로 된 수술을 못 받아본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수사를 못 받았고 이번에 특검에 의해서 정말 생애 최초로 제대로 된 수사 한번 받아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에 윤석열, 김건희, 윤건희 부부와 함께 이 국정농단에 있어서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원조 윤핵관 아닙니까? 이제 저는 수사가 시작이 되면 아마 그 썩은 내 풀풀 나는 그 범죄의 덩어리들을 우리가 아마 이제 앞으로 자주 접하게 될 것이다.
저는 이제 권성동 의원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본인이 그동안에 뭐 검사 생활하면서 또 국민의힘 의원하면서 나쁜 짓 했던 이 모든 거에 대한 이제 벌을 받는, 비로소 벌의 순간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리될 사람 많습니다. 정리될 사람 많고요. 한 사람만 더 짚어보지요. 정리돼야 될 사람 가운데 어제 국회에서 kbs 박장범 사장 불러가지고 이렇게 김우영 의원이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청문회 때는 그렇지 않더니 사장하면서 조금 뭔가 자신이 생겼나? 태도가 그러면 안 될 건데. 어제 김우영 의원하고 박장범 사장하고 오고 갔던 공방 한번 잠깐 보시죠.
김건희의 모친 최은순과 박장범 앵커 일가와 어떤 연관관계가 있다는 소문이 있던데,
김 의원님,
예, 말씀하세요.
그 말이 사실이면 어떠한 관계라도 있으면 제가 사장직 포기할 테니까 김 의원님 의원직 포기하실 수 있으세요?
아, 예. 한번 저를 고소해 보시죠.
잠시만요.
네네.
잠시만요.
수사 한번 해봅시다.
저는
잠시만요.
자, 김건희의
명백하게 전혀 관계 없습니다.
김우영
하수인으로서 kbs 국가의 공영방송을 파우치 방송을 전락시키고 내란의 주범에 동조한 자가 책임감도 없고.
의원님.
내란에 왜 동조했습니까, 제가?
태도가 저거는 장미 변호사님 옛날 그 한동훈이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전 기시감이 앵커님 말씀 주신 대로 한동훈이 사실 아니면 어쩔 건데 나는 직을 걸겠다. 너는 뭘 걸 건데 배웠나 봐요. 그게 그냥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아니 국회의원이 본인 입장에서는 좀 납득할 수 없는 의혹 제기를 하면은 개인 대 개인으로 맞붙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냥 국민을 대신해가지고 질문하는 거잖아요. 그런 의혹이 실제가 아니면은 이 의혹은 실제가 아니어서 만약 사실로 드러나면 내가 직을 정말 내려놓을 정도로 이건 날조된 사실이다라고 얘기하면 되잖아요. 아닌데 너, 나 아닌데 너 어쩔래? 라고 얘기하는 건 공영방송의 사장의 태도로는 너무 부적절하다.
근데 저는 저 박장범 사장 그 태도 너무 불량하죠. 근데 하나 고마운 거는 그 윤석열 사단 DNA를 그대로 보여주네요. 저게 이제 한동훈한테서도 나오는 증상이고, 윤석열이가 과거에 국회 나와서도 책상을 쾅 쳤던 그 장면하고 이제 다 연상이 되는 거거든요. 아니 최소한 기관 증인으로 저 국회 자리에 나왔으면 국민의 대표가 물어볼 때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모르면 모른다, 그게 본인이 할 일이지. 월급 받는 저 사람이 저런 식으로 국민들의 세금으로 월급 받으면서 저런 태도를 보여서야 되겠습니까? 근데 너무 기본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윤석열 DNA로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박장범 사장이 사장직을 오래는 못하니 그만뒀을 경우에 국민의힘의 입당에서 뭔가 정치적으로 도약을 하려고 저런 태도를 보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김우영 국회의원은 개인이 아니라 국민을 대신해서 질문했는데 공영방송 사장이 저 따위로 대답했다? 저는 당장 사퇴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임기 3년을 보장해야 된다고 막 큰 소리 치던데 그 소리 똑같이 하는 사람도 하나 있었죠. 이진숙. 예. 아무튼 이번에 이제 방송법 통과돼가지고 새로 이사회 구성되고 그러면 많은 변화가 있을 겁니다. 예.